아무나 좀 지울 것 좀 물통 좀 갖고 와. 야, 우리 차 치워야 돼.
이거 뭐 먹어?
왜 또 넘어졌다.
이거 안, 이거 아프겠다. 괜찮아,
조심해야 되는데.
아이고, 어디 아팠어?
아프지? 신발.
신발 여기 있다.
아니, 그것도 몰라요?
베베는 공룡 박사네.
아윤아. 세상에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.
마음에 들었어?
잘 먹는다. 엄청 잘 먹어.
잘 먹어? 높아서 이걸 낮춰놓은 거였는데 진짜 서서 먹잖아.
좋아? 아? 이 좋아?
잘 먹는다.
피부가 따가워.
저 또 있어.
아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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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해? 아윤이 뭐해? <laughs>
제발 다른 사람 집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.
엄마 뭐 하나 볼래?
엄마 뭐 하나 볼래?
응. 아. 아윤이 나오니까 좋지? 응? 와, 영화관까지 만들었다.
우와.
우와.
아윤이 근데 처음 타지? 표정 어때?
똥.
<laughs> 뚱.
졸리지.
아윤이 자러 갈까?
코코넷 하러 갈까?
가자, 아윤아. 아윤이 잠 오네.
아윤이 졸리지. 오, 잔다.
멍멍이다, 멍멍이.
멍멍이고 뭐고 아윤이 자거든?
괜찮은 것 같은데?
여기 너무 헬스니까?
바람을 느끼면서.
캠핑 와서 먹는 맘마 없네.
시우야.
우와, 날아간다. 우와.
계속.
우와.
우와, 우와, 아윤아, 이것 봐. 우와, 우와, 야, 야.
우와, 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이제 그만.
똥 싸는 것 같은데?
그만.
똥 싸는 거야?
심상치 않은데?
어?
동서도 이제 그만.
<laughs> 다 쌌어? <laughs>
치우.
아이.
아이고, 잘했어. 와, 대단하다. 치즈.
아이 신나, 아이 신나.
뭐지?
조금만. 빨리 감기 하면 되지. 좀 이따가 감해.
아빠 TV 보여줘.
어이구.
아이고, 괜찮아. 괜찮아, 너 아프지? 진짜 자니?
진서가 노는 걸 엄청 좋아해.
야, 아빠 닮았네.
음.
놀 때만 참 찾는데.
엄마 안 먹어도 되겠어?
왜? 맘마 먹자.
엄마 먹어야지.
발 뭐야 이거 발. 발 뭐야 이거.
여보? 이거 찍으라고요.
네?
응, 와이프 양이랑 이거.
아빠? 뭐라고요? 오.
야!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<laughs> 야! 입에 소리 넣지 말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유 슈퍼맨. 슈. 오.
아, 슈, 기분 좋습니까, 이 아저씨?
슈.